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남 보령시 오천면 오천해안로 610에 위치한 한국 천주교의 중요한 갈매못 순교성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갈매못이라는 지명은 갈매기와 관련이 있다는 설이 있습니다. 순교자들이 처형될 당시 갈매기들이 시신을 뜯어먹는 끔찍한 광경이 벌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갈매못은 처음에는 갈매기 못으로 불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갈매못으로 굳어졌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1866년 3월 30일 12명의 무명 순교자를 시작으로 1868년까지 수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처형되었습니다. 특히 1868년에는 300여 명의 신자들이 한꺼번에 처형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갈매못 순교성지에는 순교자들의 넋을 기리는 기념성당과 조형물들이 있습니다. 순교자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천주교 신앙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이곳은 한국 천주교의 역사를 배우고 신앙의 가치를 되돌아보는 중요한 교육의 장이기도 합니다. 갈매못을 방문하면 탁 트인 서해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순교자들의 굳건한 믿음을 기릴 수 있습니다. 또한 성지 주변에는 해미읍성과 같은 역사적인 유적지도 있어 함께 둘러보며 더욱 풍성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갈매못 순교성지는 신앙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교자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억하고 그들의 삶을 통해 진정한 가치를 되새기는 소중한 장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무료이지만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